여러분 안녕하세요. 제1 서울창의예술교육센터 사운드 디자이너 한재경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부 영상에서 만든 비트 위에 나만의 시그니처 사운드 녹음, 편집 실습을 이어서 진행해 볼 거예요. 완성 지은 후에 저장, 앨범으로 추출까지 해볼 거예요. 친구들, 가족들과 공유하면 정말 재밌고 뿌듯할 것 같아요. 출발해 볼게요. Let's get it! 자, 먼저 시그니처 사운드가 무엇인지 간단히 알아볼게요. 시그니처 사운드란 작곡가가 자신임을 나타내기 위해 사용하는 그 작곡가만의 특별한 사운드를 의미해요. 주로 곡의 초반부에 나온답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볼까요? 네, 한 번쯤 들어봤을 거예요. 롤린을 작곡한 용감한 형제의 시그니처 사운드예요. 하나 더 듣고 올게요. 네, 좋아요. 이건 그루비룸의 시그니처 사운드였습니다. 이렇게 짧은 단어나 이니셜을 조합할 수도 있고 별명이나 좋아하는 것 등등 여러분들도 자유롭게 만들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더 있어요. 이 시그니처 사운드는 특별한 역할을 하는 소리이기 때문에 기계음처럼 만들어준다면 더 재밌겠죠? 바로 Auto-Tune이라는 것을 이용해 볼 거예요. Auto-Tune이란 음정을 보정, 교정한다는 의미인데 현대 음악에 들어서는 일부러 과하게 계단식으로 왜곡하면서 기계음과 같은 효과를 만들어내기도 해요. 어떻게 실습해서 사용할지 BandLab 속으로 숑 들어가 볼게요. 지난 시간에 반주까지 만들고 정리해 보았는데요. 이제 목소리를 녹음해야겠죠? 왼쪽 트랙 아이콘 아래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리고 분홍색 voice 마이크 아이콘을 클릭! 자, 녹음은 역시 빨간 동그라미를 누르면 진행되는데 이때 반주 볼륨을 많이 줄이거나 이어폰을 꼭 착용해주세요. 하울링 현상이 날 수 있답니다. 자, 이제 목소리 녹음 시작해볼게요. 선생님의 시그니처 사운드는 Yeah, let's get it! 으로 할게요. Yeah, let's get it! 그리고 오른쪽 위에 X를 눌러 접어준 뒤 녹음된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Yeah! Let's get it! 그런데 조금 밋밋하네요. 아까 우리 배웠던 Auto-Tune을 입혀볼게요. 왼쪽에 마이크 아이콘을 눌러준 뒤 빨간 동그라미 녹음 버튼 바로 위 Auto Pitch를 클릭! 지금 눈금이 off에 되어 있는데 오른쪽 끝 Heavy까지 이동시켜 줄게요. 어떻게 소리가 날지 들어볼게요.
Yeah, let's get it!
와우! 기계음처럼 재밌게 바뀌었네요. 우리 이제 볼륨 정리를 해볼게요. 빗자루질 하듯이 오른쪽으로 손가락을 쓱 쓸어볼게요. 쓸었더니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보이네요. 반주와 목소리 크기를 적절히 조절해주세요. 자, 이제 저장을 해볼게요. 오른쪽 위에 구름 모양을 눌러볼게요. 아이폰인 친구는 Save와 Publish가, 갤럭시인 친구는 저장하기와 공개하기가 보일 텐데요. Publish, 공개하기 클릭! 페이지가 이동하는데 맨 위에 앨범 커버를 촬영할 수도 있고 이미 가지고 있는 사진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선생님은 직접 만든 캔버스 작품을 촬영해 볼게요. 찍고 나서 영역 선택까지 해주면 완성! 여러분도 좋아하는 사진이나 셀카를 찍어보아요. 이름과 설명란에 적고 싶은 내용도 적을 수 있답니다. 아이폰인 친구는 오른쪽 위에 체크 버튼, 갤럭시인 친구는 아래쪽에 저장하기 버튼을 눌러줄게요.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왼쪽 위에 문 열고 나가기 아이콘을 클릭해 줄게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보이는 음악 폴더를 클릭! 페이지가 이동했죠? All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에 여러분이 방금 만든 프로젝트가 보일 거예요. 클릭! 만약 수정하고 싶은 내용이 있는 친구는 빨간색 버튼 Mix Editor를 눌러주면 다시 녹음을 할 수도 있고 연주를 할 수도 있어요. 더 이상 수정할 부분이 없이 완성된 상태라면 다운로드 아이콘을 눌러볼게요. 오디오로 저장하기, 비디오로 저장하기가 뜨는데 꼭 비디오로 저장해주세요. 자, 저장까지 완료했습니다. 한번 감상해볼까요?
Yeah, let's get it!
Yeah.
Yeah. Whoa.
와우! 정말 즐겁고 뿌듯하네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나만의 시그니처 사운드 녹음, Auto-Tune 효과 사용, 앨범으로 최종 추출하는 실습을 진행해 보았어요. 여러분들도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나만의 곡을 만들고 친구들과 그리고 가족끼리 공유해봐도 즐거울 것 같아요. 즐거웠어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